안녕하세요. 넥스젠에스디입니다. 오늘은 NSIR PF210 열화상 카메라를 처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첫 부팅, 언어를 한국어로 설정하는 방법, 그리고 온도 단위를 변경하는 법을 단계별로 안내해드립니다. 먼저 카메라를 켜기 전에 전원이 충분히 충전되었는지 확인해주세요. 충전이 완료되었다면 카메라의 전원 버튼을 삼 초간 길게 눌러 전원을 켭니다. 카메라가 켜지면 기본 언어는 한국어로 설정되어 있지만 영어로 되어 있을 경우 아래 절차대로 따라주세요. 화면을 터치하면 하단 메뉴가 나타납니다. 여기서 우측에 있는 톱니바퀴 모양의 세팅 아이콘을 클릭하세요. 세팅 메뉴에 들어가면 화면을 아래로 스크롤하여 Language Setting을 찾습니다. 이 항목을 클릭한 후 리스트에서 한국어를 선택합니다. 언어를 선택한 후 화면 상단의 완료 버튼을 클릭하여 설정 변경을 저장합니다. 이제 메뉴와 모든 인터페이스가 한국어로 변경됩니다. 온도 단위를 변경하려면 같은 설정 메뉴에서 온도 단위 항목을 찾아 선택하세요. 여기서 섭씨 또는 화씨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일반적으로 섭씨 온도를 사용하니 참고하세요. 이렇게 해서 초기 설정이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PF210 카메라를 한국어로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으며 온도 측정 단위도 상황에 맞게 변경 가능합니다. 오늘은 PF210 카메라의 첫 부팅과 기본 설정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PF210으로 촬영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최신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